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와, 지금 비가 온 이후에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외부에 있어서 어, 이렇게 나와봤고, 진짜 대박인 게 제가 봤을 땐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게요. 전국 최저가 보장, 뭐 요런 멘트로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조건과 스펙이 완벽하다 못해 퍼펙트합니다. 예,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에 최초 등록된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알이 등급의 기본형, 예, 차량입니다. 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이천십삼 년에 최초 등록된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벽한 주행거리를 또 갖고 있는 차량에, 사고도 지금 조수석 앞에 휀다만 단순 교환이거든요. 그래서 뼈대나 어, 이런 프레임 먹은 부분도 없습니다. 또 지금 어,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격이에요. 완벽한 금액 오백칠십만 원에 이 조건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 어디서도 만나지 못하는 진짜 그런 가격입니다. 전국 최저가 보장. 또 알이 등급의 어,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옵션이 들어갑니다. 바로 밑에 보시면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갑니다. 와, 이거는 사실 뭐 안마 시트라고 얘기는 하지만 간지러워요. 그냥 뭐 졸리시거나 뭐 십 분 하실 때 그냥 뭐 귀엽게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밑, 뒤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플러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위쪽에 들어가 있고, 옵션 굉장히 많아요. 확실히 알이라. 그리고 작동도 이상 없이 다 잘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메모리 시트 작동 잘 되고, 와, 일 번이 이렇게, <laughs> 잠깐만, 전 사람 키가 한 이 미터 된 것 같은데? <laughs> 엄청나게, 예, 뒤에 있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옵션이 바로 이 보스 사운드, 보스 스피커에다가 대박인 게 또 이게 있어요. 짜잔, 후측방 경보 옵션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옵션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제 앉아봤는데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사용감 크게 많이 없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어서 따로 돈 들여서 뭐 복원이나 이런 조치를 예, 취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타셨어요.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버튼 등 여기 사용감을 보게 되면은 예, 해진 부분이나 까진 거 거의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앞쪽에 싸제 내비게이션 장착해 놓으셨고, 후방 카메라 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센서도 문제 없이 다 정상 작동 잘 되네요. 미션도 크게 튀거나 크게 뭐 변속할 때 울컥거림, 예, 많이 없습니다. 미션 상태도 양호한 것 같아요. 위쪽에 보시면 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넣고 활용하시면 되고, 어, 위에 우드 그레인 핸들 보시면 들어가 있고, 핸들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심하게 뭐 까지거나 보기 싫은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정도면 저는 양호한 것 같아요. 중앙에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들어가요. Paddle shift. 수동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유리한 옵션이죠. Paddle shift도 들어가고 핸들 리모컨 같은 경우는 이제 뒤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와, 전반적으로 이거 상태 굉장히 좋은데요. 전국 최저가면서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차량 만나기 어려워요. 사실 싸기만 해서 다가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상태까지 받쳐준다면 정말 싸고 좋은 차라는 그런 수식어가 성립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엔진 컨디션도 지금 시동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정숙하고 조용 그 자체, 예, 떨림도 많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꿀매물 중에 꿀매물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 시트 한번 가볼게요. 자, 뒷 시트도 너무 깨끗해요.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고요. 어, 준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해도 어, 믿을 만한, 예, 그 정도 수준의 지금 시트 상태입니다. 그리고 예, 뒤쪽에 armrest 열었을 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으니까요. 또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도 요 버튼 있거든요. 네, 요걸로 여시면 되고요. 했을 때 또 넓은 또 트렁크 갖고 있습니다. 확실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적재 공간은 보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밑에 예, 뒷사고는 없기 때문에 뭐 사고 흔적이나 어, 이런 이제 침수나 화재, 또 이제 곰팡이 썰거나 녹난 부분 찾아본 결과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또 트렁크 내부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오늘 이 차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 선보인 차량은 이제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 또, 또 이제 고객님들께서 에스엠 세븐을 많이 찾으시는데 요즘은 뉴아트보다 이 All New 에스엠 세븐을 많이 찾으세요. 왜냐? 가격대가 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연식 좀 괜찮고 예, 모델이 바뀐 All New 에스엠 세븐을 선호하시는데 거기에 딱 맞는 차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어, 가격도 저렴하면서 상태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어, 더할 나위 없이 꿀 매물인 것 같고요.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어디서 만나지 못하는 그런 매물이니까요. 선착순 한 분에게 예, 혜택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자마자 바로 연락 주시고요. 어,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네, 알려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요. 진짜로 차 상태며 가격이면 너무 완벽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전화 얼른 주셔야 이 차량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